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김건희 여사 때문에 대한민국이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서, 이 와중에서 윤석열 대통령실의 요청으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 단독 면담이라고 했습니다. 단독 회담이 아니라 면담을 마쳤습니다만 그 면담은 무위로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 결실 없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윤석열 대통령, 나는 김건희, 내 아내 김건희 씨를 절대 놔줄 수 없어 하는 굳은 의지의 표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지금 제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 중앙일보 칼럼은, 칼럼은 이 회담이 이루어지기 전에 발표된 그런 칼럼입니다. 그렇지만 그 맥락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중앙일보 칼럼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주로 중앙일보 칼럼을 소개해드리는 것은 중앙일보는 비교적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닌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언론사 칼럼이기 때문에 제가 주로 전해드립니다. 물론 제이티비씨는, 제이티비씨는 좌파로 기울어져 있지만 중앙일보는 나름대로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칼럼은 의미하는 바 적지 않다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칼럼은 중앙일보 논설위원 중에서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주필이 쓴 주필, 논설위원 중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최훈 주필이 쓴 칼럼이기 때문에 더 그 무게중심, 무게와 의미가 크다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칼럼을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력 동업자 아닌 인생 동반자로 남기를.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권력 동업자가 아니고 인생 동반자로 남기를 바란다는 그런 충언입니다. 최훈 칼럼입니다. 전 미셸입니다. 시카고에 살죠. 버락 오바마라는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이게 다예요. 가장 모범적인 퍼스트 레이디였던 미셸 오바마가 남편 대선 후보 시절 한 얘기다. 팔 년 퍼스트레이디 뒤 그녀는 이런 기억을 남겼다. 내 앞에 사십삼 명이 있었지만 남겨진 지침서 같은 건 없었다. 퍼스트 레이디라는 직업도 정부 직함도 아니고 연봉도 정해진 의무도 없다. 그냥 대통령에게 딸린 사이드카일 뿐. 그 진실은 나와 딸들이 버락에게 주어진 혜택을 나눠받는 수혜자에 불과하다는 것이었다. 그런데도 조연인 내가 중요한 이유는 내가 문제없이 잘 지내야 버락이 행복하고 그래야 버락이 맑은 정신으로 나라를 이끌 수 있었기 때문이다. 기가 막힌 주옥 같은 얘기죠. 가볍게 처신하지 말자고 작정했다. 내가 조금이라도 틈을 보이면 주제 넘은 여자라는 성난 민심이 들이닥칠 터이니 하버드 로스쿨 졸업한 최고 엘리트이던 전업 영부인의 고민과 성찰이었다. 우리의 퍼스트레이디 문제로 바람이 잘 날이 없다. 아내 역할에만 충실하겠다던 김건희 여사의 대선 전 약속이 가물가물할 만큼 인사, 공천, 현장 시찰 등 공사를 무너뜨릴 팩트들이 이어지며 전국 혼란의 블랙홀이 되고 있다. 정책들은 죄다 파묻히고 지지율 이십이 퍼센트이니 대통령의 국정 운영 동력마저 흔들려 버렸다. 혼란의 원인은 단 하나, 김 여사가 자신의 권력의 동업자로 자리매김하려 했기 때문이다. 남편을 대통령 만들려고 그녀가 음지에서 무진 애를 썼던 건 맞다. 김정인, 이준석의 도움을 끌어내고 심지어 정치 브로커격인 명형, 명태균도 활용하는 등 구석구석 고비고비마다 빠짐없이 등장한다. 명태균과의 문자에선 저는 명선생님 식견이 가장 탁월하다고 생각, 완전 의지하고 있다는 등 대선 브레인으로서의 자기 동일시를 느낄 수 있다. 대선 전 아크로비스타 자택을 찾은 한 정치인은 김 여사가 당신은 정치는 잘 모르니 이분 하라는 대로 하세요 라고 면전에서 얘기해 놀란 적이 있다고 기억한다. 이건 이준석 의원의 말입니다.
서울의 소리 기자에겐 난 지금 어쨌든 후보니 나랑 인터뷰하면 안 되고 에 이어 우리 남편은 바보다. 내, 내가 다 챙겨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 말을 잘 들으니까라고 했다. 강한 자기애다. 권력을 함께 나누어준 동업자라는 예고다. 예고는 그러나 아 에고는 에고 예고가 아니라 에고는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취임 그 전날까지여야 했다. 미국 대통령 부인들 중에서 가장 막강해 그만큼의 비난을 받은 낸시는 회고록에서 이런 심리를 드러났다. 내가 경제 국방은 잘 모르지만 사람 보고 판단하는 눈이 있다. 그래서 인사 문제에 제언한 건 사실이다. 로니 레이건에게도 레이건이죠. 한 가지 약점이 있다. 경계심이 없어 주위 사람들을 너무 믿고 순진했다. 그런데 나보다 로니를 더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 압박감에 시달리는 대통령의 마음을 돌봐줄 사람은 나밖에 없었다. 레이건에게 도움이 안 되고 충성심이 약하다고 그녀는 그녀에게 찍힌 법무부 장관, 씨아이에이 국장 등 죄다 은밀하게 제거됐다. 부족한 남편을 뛰어난 정치 연기자로 만든 숨은 제작자, 제작자 겸 감독이었던 낸시였다. 감독의 수직적 지시를 받는 배우로 길들여져 오히려 부인을 의지를, 부인의 의지를 편안하게 느낀 레이건이었다. 낸시를 심리의 문제로 그러나 지극한 남편 사랑이 바로 나라의 이익으로 이어질 거라는 자기 중심적인 착각이다. 베갯잎 소통이 줄 남편의 심리적 안정과 건강이야 모든 아내의 기-, 이야기였다. 그러나 여사는 선거로 획득한 권력이 아닌 획득된 자리일 뿐이다. 대통령의 국정은 제도와 시스템의 운영이다. 더구나 코바나 컨텐츠 수준의 네트워크에서 얻은 김 여사의 안목과 경험을 세계 경제 십이 국의 국정에 대입시키기는 것은 턱없이 부족할 뿐이다. 기분 맞춰주는 불나방류 인간들 속에서 사람 보는 눈 또한 제대로 키워졌을까?
함께 창업했으니 보상받겠다는 권력의 동업자가 돼선 절대 안 될 이유다. 아니, 윤석열, 이재명 후보의 아내들이야. 대선 때 모두 감표, 법인카드 뭐 학력 부풀리기 요인으로, 요인으로 작동하지 않았던가. 법과 관행으로 그어진 실선을 넘어 인사, 사업, 예산 등의 입김을 미치면 공정균형이 무너진 비정상의 나라는, 나라는 순간이다. 진짜 대통령을 바보 허수아비로 만들려고 하려는 건가? 안 그래도 박근혜 비선의 트라우마가 깊은 권력 보는 눈이 훨씬 예리해진 국민들이다. 주변의 아첨과 보고의 홍수 속에 자발적 격리와 고독마저 필요한 결단의 자리가 대통령이다. 아내를 포함 그 누구도 오염시켜서는 안 될 신성한 직무, 그게 대통령이다. 나라를 되세우려면 단호히 매듭 짓고 가야 한다. 명품백, 공천, 인사 등 모든 구설에의 진정한 해명과 사과, 재발 없다는 맹세다. 용산 내 김여사 라인 사태는 그 믿음의 징표다. 엄정한 기계의 제이 부속실, 감찰관 제도도 함께다. 무엇보다 절실한 건 대통령의 인생 동반자로서 되돌아가겠다는 김 여사의 자기 성찰이다. 저는 윤석열과 결혼했습니다. 그게 다예요. 그게 다여야 합니다. 아픈 지적입니다. 역시 주필답게 주필답게 미국의 두 대통령 부인의 예와 함께 김건희 여사가 되돌아봐야 될, 성찰해야 될, 김건희 여사가 되돌아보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중심을 잡아야 될, 부인을 버리더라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는 그런 결연한 의지가 필요한 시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